띵띵띵땅땅띵 땅 띵띵띵땅땅땅.
안녕하세요, 모아쌤입니다. 오늘은 겉바속촉 귤 탕후루를 그려볼게요. 형태가 단순해서 굳이 인쇄할 필요가 없어서 좋았어요. 연하고 밝은 색연필을 사용해서 밑그림을 연하게 그리면 나중에 지우는 수고도 덜어서 좋은데 대신 여러분에게도 보이지가 않죠. 거의 투명 밑그림 수준. 그래서 위에 참고 자료로 띄워둘게요. 귤을 꼬치에 반듯하게 끼워주기 위해 먼저 대략의 사각형 틀을 그려주었어요. 이때 앞에 있는 귤이 약간 더 커 보이고 뒤에 있는 귤은 조금 더 작아 보이게 틀을 나눠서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원근법. 앞에서부터 후하게 7알을 꽂아줄 거예요. 맨 앞에 있는 귤은 단면이 다 보이니까 가장 좀 신경 써서 그리는 게 좋겠죠? 또 하나의 꿀팁은 귤 모양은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묘하게 조금씩 다르게 그리고 조금씩 흐트러지게 그려주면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음에는 탕후루의 특징인 반짝반짝한 설탕 코팅을 표현해 줄게요. 코팅이 빛을 받아서 반짝하는 부분을 적당히 느낌 있게 그려줍니다. 저는 저희 배달의 민족 어플에 뜨는 탕후루 집의 메뉴 사진을 참고해서 그리고 있답니다. 근데 저는 얇은 설탕 코팅을 선호해서 저만큼만 반짝이를 그렸는데 결과물 보니까 너무 얇은 코팅처럼 표현이 된 거예요. 조금 더 두껍게 표현할 걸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호응이 괜찮으면은 다음에 딸기 탕후루도 다시 더 잘 표현해 볼게요. 그리고 귤의 또 하나의 특징, 밝은 색의 식이섬유라고 해야 되나? 그 식이섬유 부분하고 그 약간 알알이 비치는 게 있죠. 그걸 조금 밝은 연한 베이지색, 노란색 정도로 표시를 먼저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귤색의 컬러를 집어들어서 그 사이사이를 메꿔주는 식으로 색칠을 시작합니다. 저 연한 노란색을 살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주황색에 묻히기도 하고 그래도 조금씩 살려주면은 나중에 더 상큼한 귤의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맨 앞에만 조금 열심히 하면 뒤에는 살짝 후루룩 넘어가도 자연스럽고 좋아요.
사실 저도 그리기 전에 어떻게 그려야겠다고 머릿속에 단계가 그려지는 그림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그림들도 있거든요. 이번 작품은 후자에 해당됐어요. 귤은 처음 그려보는 거라서 약간의 시행착오가 있었답니다. 그치만 맨 앞에 하나를 천천히 그려가면서 감을 잡다 보면 뒤에 6알은 후루룩 그릴 수 있어요. 모두 화이팅입니다. 밝은 부분 경계를 진한 색으로 명확하게 그어주면 좀 더 반짝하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웨이드 그리기 영상을 올렸을 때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꼬챙이 부분은 원기둥의 작은 버전이죠. 그래서 빛을 받는 윗부분은 조금 더 밝게, 그 아랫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색을 섞어주면 돌아가는 느낌의 꼬챙이가 완성이 됩니다. 중간중간 밝은 부분을 먼저 한 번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사실 탕후루가 유행이고 또 보기에 예뻐서 그리게 되었는데요. 고백하자면 전 아직 탕후루를 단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습니다. 닭 탕후루는 좋아합니다. 일단 너무 달 것 같기도 하고 또 입맛을 저격해버린다면 계속 먹고 싶어질까봐 아예 맛있는 맛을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그 경험으로부터. 조금 웃기죠? 또 우리나라는 디저트 유행도 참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마카롱 유행했을 때 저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막 4만 원, 5만 원씩 사서 먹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다쿠아즈, 휘낭시에 까눌레, 소금빵, 그리고 탕후루 이렇게 넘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사이에 아주 잠시 동안 반짝하고 불운한 사건으로 인해 사라졌었던 대왕 카스테라를 참 좋아했는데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진짜 맛있었는데 지금은 찾아보기 어려워서 좀 아쉬워요. 그런데 무엇이든 간식은 간식으로 조금만 맛보면서 즐기시고 건강 꼭 지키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 거래요. 그런데 정말 특이하게도 이 귤 색깔, 오렌지 색깔을 자꾸 쓰다 보니까 먹지 않아도 그 상큼함이 계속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쩐지 그 향이 코끝을 맴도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그림의 매력 아닐까요? 약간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이런 느낌.
그래서 혹시 예전에 자린고비 그런 이야기처럼 뭔가 사고 싶은데 혹은 먹고 싶은데 좀 참아야 될 때 그림으로 그려보시면서 참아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여러분? 이가 절대 썩지 않습니다. 아니, 유튜브 보니까 어떤 치과 의사가 탕후루 열풍 이후에 자기 돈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영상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절대 충치 생기면 안 돼요. 두 번 먹을 거 한 번만 먹으시고 모아쌤 유튜브 따라서 탕후루 그려보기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건강에도 좋고 모아쌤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꿩 먹고 알 먹고 윈윈이네요. 사실 설탕 코팅이라는 점만 빼면 과일 몇 알 꼬치에 꿰어 먹는 거는 되게 좋은 간식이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제로 탕후루가 나오면 진짜 대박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로 탕후루 얼른 발명해주세요. 그럼 저도 열심히 사 먹겠습니다. 그럼 어서 제로 메뉴가 개발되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이만 설명을 줄이도록 할게요. 배경음악 들으시면서 어떻게 색칠 완성해 나가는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렇게 그림자까지 넣고 나면 짜잔! 귤 탕후루 완성입니다. 여러분 그림처럼 노랗고 탐스러운 보름달과 함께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